안녕하세요. 코대박입니다. 지금은 에이다를 좀 보고 있는데요. 에이다가 지금 보시면 하얀 선이 지금 121선입니다. 하얀 선이 121선을 한번 돌파를 했다가 눌러줬죠. 눌러주고 다시 한번 여기서 눌러주고 또다시 121선을 돌파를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봤을 땐 지금 에이다는 1160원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저항선이 1160원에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저항선까지는 간다고 보시면 돼요. 뭐 시간이 문제지 저항선까지는 갑니다. 저항선 가서 이제 그 저항선을 돌파를 할 건지 아니면 조정을 할 건지 그건 이제 세력에 따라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1160원을 돌파를 하면 추가 상승을 하죠. 추가 상승은 일단 1210원과 1280원까지도 뭐 많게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에이다는 장기적으로도 좋은 종목이라고 항상 제가 이야기했던 종목 중에 하나고요. 뭐 에이다는 뭐 메이저들 중에서도 나쁘지 않은 쪽이라 거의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거의 코인이 <clears throat> 종류만 해도 어마어마하잖아요. 거의 200개가 넘는데 그 많은 종목들 중에서도 열 손가락 안에 들 정도면 에이다는 탄탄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에이다는 장기적으로도 괜찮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단타 치시는 분들은 아까 이야기했던 1160원 고기를 포인트를 잡고 해보시고요. 손절가는 1100원, 1190원, 네, 1190원, 아, 1090원, 1090원, 1090원에 손절가를 잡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찾아뵐게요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